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집사님이 심방을, 심방을 얘기를 해서 음, 오늘도 심방을 하면서 제 스스로 좀 회개를 했습니다. 할머니 한 분을 심방을 했는데 저는 그냥 그 어르신을 볼 때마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연세가 드셔 늦게 믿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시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심방을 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말씀에 대해 사모함이 너무나도 크고 아, 이 말씀이 왜 이러할까 그런 궁금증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심방을 원래 한 시간만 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묻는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답을 하다 보니까 많은 시간을 거기서 보내게 되었는데 그렇게 하시고도 아직 물어볼 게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오시라, 궁금한 게 있으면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너무 사람의 겉모습만을 보고 판단했구나 이런 마음에 되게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저보다도 훨씬 더 성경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고 성경을 늘 깊이 상고하고 매일같이 몇 장이라도 읽으려고 노력하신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참 저도 부끄럽다고 생각을 했고 나도 이제 나름대로 사람을 볼 줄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멀었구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다시 한번 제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도 되었습니다. 어, 심방의 유익함들이 이런 것입니다. 목사가 그동안 여러분들에 대해 몰랐던 것들을 어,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가고 또 여러분들도 목사에 대해서 어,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어, 요즘에는 심방 받는 걸 싫어한다 그래요. 특히나 젊은 사람들은. 그러나 여러분들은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꼭 심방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의 구속자이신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선지자와 제사장 그리고 왕의 직분을 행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지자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신다 이걸 우리가 배웠는데, 모든 죄인은 죄로 인해 무지하고 어리석으며 마음이 어두워진 상태에 있습니다. 성경은 타락한 우리 인간의 상태를 자주 무지와 영적인 어두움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 곧 복음을 증거해 주시고 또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밝히셔서 복음을 믿고 순종케 하실 선지자가 필요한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선지자가 되어 주셨다. 우리의 선생님이 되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를 통해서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이 일을 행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소요리 문답 이십오 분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 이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가? 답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하게 하며 우리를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시는 것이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이 제사장은 자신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모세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의논을 해서 뽑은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서 레위 지파를 선택하시고 레위 지파 안에서도 아론의 가문을 제사장 가문으로 택하셔서 그들 가운데 제사장을 세우셨습니다. 그럼 이 제사장들의 주된 사역은 무엇일까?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리는 일이 이 제사장들의 주된 사역이었습니다. 죄를 지은 자가 제물로 바칠 짐승을 가져와서 그 제물에 안수하고 잡으면 제사장은 그 짐승의 피를 뿌리고 제단에 태우는 일을 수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대제사장이 해야 할 중요한 일 중 하나는 일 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이라고 불리는 날에 지성소 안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일, 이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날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보석을 가슴에 찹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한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보석 하나하나마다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보석을 가슴에 붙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대속제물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밖에 제사장이 했던 중요한 일 중에 또 하나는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에 피어오르는 이 향은 제사장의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구주이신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제사와 중보입니다.
먼저 우리가 제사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이전에 배운 것처럼 아담의 첫 범죄의 그 죄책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에게는 의로움이라고는 전혀 없으며 우리의 온 성품은 다 부패했습니다. 또 이로 말미암은 수많은 자범죄를 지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항상 죄의 책임이 따르며 하나님의 공의는 항상 범죄한 우리가 죽음으로써 우리 죄의 값을 치를 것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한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렸고 도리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분노하시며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범죄한 사람의 죄와 비참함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은 이러한 우리의 상태와 관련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제사장으로서 자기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단어는 단번에 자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제사장들은 자신과 하나님의 백성의 죄를 위하여 자주 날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죄를 지은 백성들이 가져온 소나 염소, 양과 같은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제사를 드려야 했던 이유는 짐승의 피가 그들의 죄를 완전히 없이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승의 피는 죄를 지은 자들로 하여금 죄를 생각나게 하는 것이며 그들의 죄를 완전히 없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제사를 반복해서 드릴 필요가 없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단번에, 단번에 제물로 드려 우리를 위한 온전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 역시 우리와 같은 성정의 그런 죄인이요 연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제물을 잡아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죄가 없고 순결하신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우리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제사를 드리시되 짐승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로 영원한 죄사함을 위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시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피와 생명의 가치는 무한하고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그 내어주신 생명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완전히 속할 수가 있었고 그로 인해 우리는 완전한 죄 용서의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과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단번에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으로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항상 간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중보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간구하고 계십니다. 먼저 성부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리스도의 존재 자체가 성부 하나님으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자기 피로 드리신 그 제사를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리스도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의 공로를 성부 하나님께 제시하시며 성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잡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그 피를 속죄소에 뿌리고 향을 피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는 자신의 피를 성부 하나님께 제시하시면서 자신이 죄인들을 위해 흘리신 피를 보시고 죄인들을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의 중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노여움을 거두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하늘에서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계실 것입니다. 함께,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화해하심도 없으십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여기 피 흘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의 안에서 저를 보시고 이 죄악된 피조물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토마스 왓슨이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데 그 중보의 기도가 바로 이런 기도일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토마스 왓슨이 고백한 그런 기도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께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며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끝까지 인내하게 하시며 결국에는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실 것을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잡히시기 직전 사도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아마 사탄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한 일, 그 일로 인해서 베드로를 고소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보혜사, 변호사가 되어주셔서 베드로를 향한 그 마귀의 고소를 가로막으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한 죄로 인해 낙심한다거나 그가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반했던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고 사도로서 주님과 복음을 위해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었는데 그것은 베드로를 위한 예수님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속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으로서 행하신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사와 중보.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위해 자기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의 피와 생명으로 죄의 대가를 치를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자리에서 대신 피를 흘리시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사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자신의 피와 제사의 공로를 가지고 성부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부 하나님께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영원전에 약속하셨던 모든 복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이 계시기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여겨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 우리의 마음과 말과 행위로 지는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영혼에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아뢰 수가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행하는 우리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비록 우리의 섬, 우리의 섬김과 수고에는 늘 모자란 것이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때문에 그러한 우리의 선행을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어떤 여러분의 능력이나 여러분의 의지, 여러분의 노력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 지금도 간구하고 계시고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기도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를 했다고, 교회를 위해 무언가를 했다고 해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봉사하며 섬기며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열심을 다하여 봉사하시고 열심을 다하여 섬기시며 열심을 다하여 예배하시되 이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 때문이라, 이러한 고백을 가지고 날마다 충성하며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